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사용 설명서. 너그러운 여유. 시골의 한적한 지방도로변에 맛없으면 고발하세요 라는 현수막을 걸어놓은 음식점을 보았다. 밥 먹을 때가 되었기에 속는 셈치고 음식점으로 들어갔다. 정말 고발해도 되냐니까 맛없으면 음식값도 내지 말란다. 음식은 정갈하고 맛깔스러웠고 맛보기로 이것저것 얹어주기도 했다. 주인 내외의 친절과 상냥함만으로도 밥값은 아깝지 않았고 오히려 싸다고 느낄 정도였다. 평생 친구처럼 지내는 신부님이 사제관 마당에 묶여있는 수캐를 풀어놓았더니 동네를 싸돌아다니면서 암캐들과 연애를 했다. 참다 못한 마을 부녀자 대표를 비롯한 목청 큰 사람들이 사제관을 찾아와 항의를 했다. 신부님은 정중하게 예의를 갖추어 그들을 맞아들인 후 이렇게 말했다. 나만 수절하면 됐지. 개마저 수절해야 합니까? 사람들이 벽이 허물어질 듯이 웃으며 돌아갔다. 이런 여유로움이 우리 땅에 가득했으면 참 좋겠다. 내일 또 만나요.